오늘 성탄절을 위하여 주신 성서의 말씀은 제1성서의 이사야서와 제2성서의 히브리서 그리고 요한복음서입니다. 이사야서 52장 7절로 10절 그리고 요한복음 1절과 14절 말씀을 이 시간 읽겠습니다. 놀랍고도 반가워라. 희소식을 전하려고 산을 넘어 달려오는 저 발이여, 평화가 왔다고 외치며 복된 소식을 전하는구나. 구원이 이르렀다고 선포하면서 시온을 보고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하는구나. 성을 지키는 파수꾼들의 소리를 들어보아라. 그들이 소리를 높여서 기뻐하며 외친다. 주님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오시는 그 모습을 그들이 직접 눈으로 볼 수 있을 것이다. 너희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함성을 터뜨려라. 함께 기뻐 외쳐라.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속량하셨다. 주님께서 모든 이방 나라들이 보는 앞에서 당신의 거룩하신 능력을 드러내시니 땅 끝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볼 것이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다. 그 말씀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의 영광을 보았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주신 외아들의 영광이었다. 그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였다. 성찬 예배를 드리니 간단하게 성서 묵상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날이 오면이라는 노래를 아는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서정적이면서도 웅장한 느낌을 주는 이 노래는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이 노래는 고통과 슬픔을 견디면서 꿋꿋하게 나아가는 마음을 절제된 표현으로 그리고 내고 있습니다. 원래 전태일 추모 노래극을 위해서 만들어진 이 노래가 처음 불린 장소는 당시 노동자들과 함께하는 도시산업선교 개신교 운동의 선두에 선 망원동의 성문밭 교회였습니다. 저도 이 노래를 참 좋아하는데 나중에 성서의 예언서를 연구하면서 놀란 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예언서인 이사야서는 모두 66장으로 구성된 거대한 책인데요. 읽다 보면 계속 반복되는 문구를 만나게 됩니다. 히브리어로 바이옴 하후, 한글 성서는 그날이 오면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이 표현은 기원전 8세기 말 위기의 시대를 살던 예언자 이사야가 사용한 것입니다. 이사야는 그날이 오면이라는 이 표현과 함께 정의와 평화를 향한 거대한 상상력을 펼쳐갑니다.
그런데 이사야서 31장 7절에서 모두 41번 반복하면서 사용해온 이 말을 뚝 끊습니다. 그것은 시대가 변해갔기 때문입니다. 나라를 잃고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 유배 생활의 기간을 겪어간 것입니다. 그렇게 성서로 보면 20장이 지나도록 나오지 않던 그 표현이 다시 되살아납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인 52장 6절에서입니다. 그렇게 다시 예언자적 상상력을 되살린 사람은 제2 이사야라는 별명을 가진 무명 예언자입니다. 그는 절망과 좌절의 시대에는 도저히 꿈꿀 수 없는 아름다운 이미지로 이 예언의 상상력을 펼쳐냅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놀랍고도 반가워라, 이 소식을 전하려고 산을 넘어 달려오는 저 발이여. 그가 꾼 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함께 그를 따라 상상의 날개를 펼칠 필요가 있습니다. 모두 기다리고 있던 소식을 다름질 치면서 산등성이를 넘어 안고 달려오는 사람을 그려보십시오. 본문 7절은 그가 전하는 소식을 두 개의 명사로 표현했습니다. 샬롬, 예수야입니다. 평화가 온다. 구원이 온다. 이렇게 외치며 달려오는 그 사람을 향해 성을 지키는 파수꾼들도 화답하면서 외칩니다. 모든 황폐한 곳들아, 함께 기뻐 외쳐라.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위로하고 속량하셨다. 이사야의 이 외침은 포로기를 살던 절망 깊던 그 시대에는 어떻게 들렸을까요? 기약 없는 허망한 꿈이었을까요? 기독교 교회는 이 본문을 성탄절에 주로 읽어왔습니다. 그런데 성탄은 과연 어떤 사람들에게 평화와 구원의 소식이 될 수 있을까요? 안락하고 풍요로운 삶의 축제가 된 성탄은 어쩌면 우리 시대 기독교의 가장 커다란 딜레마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묻게 됩니다. 오늘 예수가 오신다면 어디로 오실까? 최근 뉴스를 통해 알려진 가슴 시린 장소가 있습니다. 25세 한국에 와서 5년간 농업노동자로 일하면서 병을 얻고 추운 겨울밤 불 꺼진 비닐하우스에서 죽음을 맞은 캄보디아 여성 청년이 누운 포천의 어느 들판. 죽음의 의미도 모르는 발달장애를 가진 30대 방배동 최 씨가 어머니 시신을 이불과 테이프로 감아놓고 외로운 팻말 하나 의지하여 도움을 구했던 쓸쓸한 이수역 12번 출구.
이것들은 우리가 인간으로 사는 데 필요한 것이 자신의 울타리보다 더 넓은 곳에 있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그것을 말하는 것이 요한복음 1장에 기록된 성탄절 본문입니다. 이 본문이 얼마나 파격적인 말씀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1절과 14절 말씀을 이어서 읽어야 합니다. 1절은 이렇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다. 요한은 이렇게 자신의 복음서를 당시의 풍미한 로고스 철학에 빗대어 시작하지만 14절에서는 그 지배 철학을 뒤엎는 믿음을 표현합니다. 그 말씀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당시의 철학은 말씀인 로고스를 육신인 사르크스와 구분하고 말씀은 고결하지만 육신은 불결하고 천한 것으로 간주했습니다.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육신의 감옥을 탈출해야 한다고 고귀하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요한복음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야 한다고 정반대의 선언을 합니다. 그 말의 의미는 하나님이 스스로 비천한 존재가 되었다는 선언이요, 메시아가 태어날 자리는 사르크스라고 하는 낮고 천한 자리라는 표현입니다. 그것이 요한복음의 민중사상이요 개벽 선언입니다. 요한복음의 성육신 사상에 담긴 이 혁명적 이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성서의 임마누엘 사상에 대한 재해석입니다. 여기서 물어야 할 질문은 두 가지입니다. 이 개벽 선언을 한 사람들은 누구인가? 그리고 이 개벽 선언을 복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들은 또한 누구인가? 분명히 그들은 사르크스가 된 예수, 그 예수의 가르침을 이어가면서 그의 말씀을 자신의 육신에 녹여내고자 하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오늘의 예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아픔의 세계를 보듬고 인간의 지평을 확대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오늘의 예수는 올 것입니다. 갈등의 세계에 평화를 심는 사람들, 자신의 존재 이유를 적에게 두지 않고 원수까지 품는 사람들, 사랑에 이끌려 자신을 낮은 곳으로 밀고 가는 사람들, 바로 그들을 통해서 오늘의 그리스도가 드러날 것입니다. 그것이 성탄절 우리의 묵상입니다. 최근 교회 텔레그램에 함께 나눈 시 한 편을 마지막으로 나누면서 요한복음이 가지고 있는 성육신 사상을 잘 그려낸 우리의 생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시 제목은 우리가 예수다입니다.
우리가 예수다. 예수만 예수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다. 마구간 아기 예수, 십자가 매달린 청년 예수까지는 아닐지라도 우리 대부분 바닥에서 태어나지 않았던가? 2000년의 세월을 넘어서도 찢어지게 가난하지 않았던가? 이제 우리 기적은 아니라도 포도주, 막걸리 몇 병은 모자라지 않게 내올 수 있고 5,000명 오병이어보다 500만, 5천만 명 배불리 먹고 12광주리쯤 넘칠 수 있지 않은가? 치유하는 예수의 연민, 인간의 사랑이 수많은 병, 환자, 귀신 들린 신경증, 정신병 치료하는 의술로 기적되지 않았던가? 우리가 예수다. 예수라야 한다. 세상에 창궐한 COVID-19, 세계 만민이 이겨내야 하고 추위 속 굶주리는 이 따뜻이 먹여야 하리. 이 땅의 하나님 나라, 사랑과 정의의 인간사회 해치는 부정과 불의, 불공정, 검권, 판권, 밤의 대통령 물리쳐야 하리. 수십 년 억울한 죽음들 되살려야 하고 평생의 부당한 피해 보상받아야 하리. 청와대 앞, 국회 앞, 공장 등지에서 아직도 일하다 죽는 이 없도록 사주, 기업주 엄벌법, 엄동설한 중 재정 시행투쟁하는 어머니, 아버지, 젊은이가 바로 예수다. 멀쩡한 사람 죽게 하는 세력, 폭력과 모욕, 사법살인 등 모든 죄, 착취와 차별과 불평등, 분단과 적대와 분란, 그 악의 편에 선 사람들과 맞서 싸우는 것, 그 사람이 바로 우리 시대의 예수다. 빛나지 않아도 소금처럼 녹아내려도 그렇게 역사를 살아가는 것, 그것이 부활이다. 예수는 어둠 속의 큰 별, 우리는 크고 작은 수많은 별, 우리가 예수다. 우리 모두가 예수라야 한다. 잠시 침묵으로 기도합시다.